네, 이거 백미 수하 이십 번 문제인데, 자, 얘는 백 명을 대상으로 세 문제 에이비씨를 풀게 했대요. 어, A를 맞춘 애, B를 맞춘 애, C를 맞추는데, 자, 보시면요. 뭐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여기 마지막 문장을 한번 보시면 이거 드모르간 걸어주시면은 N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게 구십삼인 거잖아요. 전체가 백 명이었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이 구십삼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소의 합 공식을 쓸 때 세 개짜리 합은 사십 플러스 삼십오 플러스 오십이 해 주신 다음에 뭐야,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 N A 교집합 B, A 교집합 B가 이제 십오죠. 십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B 교집합 C는 뭔지 몰라요. 그리고 C 교집합 A는 십이에요. 그 다음에 이 세 개짜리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이렇게 더해 주겠다라는 건데, 자, 일단 이 계산을 어, 뭐 열심히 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일단 열심히 계산해 주면 이렇게 칠십오죠. 얘랑 얘를 더하면 음, 백이십칠이에요. 얘에서 얘를 빼주면 백십이가 되겠죠. 자, 식 살짝만 정리할게요. 얘가 백십이고 구십삼, 여기서 십을 먼저 뺄게요. 그럼 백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세 문제 중 두 문제 이상을 맞힌 학생 수의 최소값은 이랬어요. 자, 잘 봐봐요. 세 문제 중 두 문제 이상을 맞힌 애들의 최소값이래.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만 좀 그려볼게요. 얘를 A라 그러고 이거 B라 그러고 <clears throat> 이거 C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봐봐요. 이거 살짝 넘겨주시면 N B 교집합 C에서 N A 교집합 B 교집합 C를 했더니 넘어가면 이게 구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봐봐. B 교집합 C면 요 부분인데 여기에서 얘를 뺐어. 그럼 요 부분이죠. 얘가 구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얘를 뭐 X라고 두신다면 주로 이렇게 제일 많이 겹쳐지는 요 세 개짜리 교집합을 X라고 두는 경우가 많아요. 얘는 원소의 개수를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문제 조건에서 뭐라 그랬어? A 교집합 C가 십이라 그랬거든요. 여기가 십이 되니까 여기는 이제 십 마이너스 X다라고 써도 되겠지?
네.
여기가 십이니까. 자, 그리고 A 교집합 B가 십오라 그랬거든요. 그럼 봐봐. A 교집합 B는 이 부분이야. 이게 십오니까 네가 X면 얘는 십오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겠지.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세 문제 중 두 문제 이상을 맞췄다라고 했으니까 두 문제 이상이라는 건 자, 이 부분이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게 최소가 된다라는 거는 항상 이렇게 생각해야 돼. 최소가 된다라는 건 어찌됐든 이 모든 숫자들은 영 이상이야. 너도 영 이상, 너도 영 이상이야. 그러면 봐봐. X값은 십오보단 작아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X값이 십보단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X값은 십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당연히 영보단 크거나 같겠죠. 근데 어찌됐든 얘네들의 이제 합의 최소값은 자, 다 더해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X랑 마이너스 X 날라가고, 자, 숫자끼리 일단 다 더하면 어, 여기서 십, 이십오에서 구 더했으니까 삼십사죠. 거기에서 마이너스 X 플러스 X 날라갔고 다시 마이너스 X야. 어, 이놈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X자리에다가 몇을 넣어주면 될 수 있는 최대값인 십을 넣어주시면 자, 삼십사 빼기 십, 즉 이게 최소값이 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